작고 하찮은 명함 하나로 일본 세무업계 평정. 명함 하나로요? 믿겨지지 않겠지만 실화입니다. 혹시 광고 홍보비 펑펑 쓰거나 SNS 마케팅에 돈 쏟아붓고 효과 제대로 있던가요? 거대 홍보 플랫폼과 약삭빠른 마케터들만 배부르고 돈만 뜯기면 다행이죠. 시간 노력 다 날리고 있습니다. 거창한 것 하다가 다 날리기 전에 하찮은 명함부터 고쳐봐요. 명함만 바꾸고 뭐가 될까 하지만 인생역전까지 한 실제 사례 들어보세요. 일본 오사카 어느 쪽박 세무사. 삼수 끝에 간신히 세무사 자격증을 획득하였으나 기쁨의 순간은 바로 끝. 엄청난 생지옥이 기다리고 있었다. 심각한 경쟁에 일이 너무나도 없어. 매월 임대료, 공과금, 여직원 하나 월급에도 허덕이며 지옥같이 펼쳐진 7년간 적자에 가족에게는 한 푼도 못 가져다주고 이렇게 살아야 하나 자살까지 생각하던 차에 마지막으로 우연히 참석한 어느 마케팅 교육은 한마디로 충격 그 자체였다. 당장 명함부터 바꾸라니. 경쟁력 하나 없는 세무사 명칭을 빵집 전문 세무사로 당장 바꾸라. 자신의 이야기를 넣어라. 빵집을 응원합니다. 빵을 좋아해서 처음 알바를 빵집에서 시작했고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성실히 일하는 사장님을 보고 훗날 세무사가 되어 빵집 사장님들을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빵집만 명함을 돌리니 영업도 아주 쉽고 시간 낭비도 안 하고 빵집, 제과 전문 세무사로 인식되어 의뢰가 계속 늘더니 또 저절로 입소문이 나서 신문, 방송에도 소개가 되어 전문성과 따뜻한 마음에 반한 다른 곳에서도 의뢰가 폭주하였습니다. 이후 자신과 처지가 비슷한 세무사들을 돕고 세무기업을 세우고 가장 성공한 세무사 반열에 올랐습니다. 이게 하찮은 명함 하나 바꾸고 시작된 것입니다. 명함의 전략까지 스며들어 강력한 최초의 무기가 될 텐데 받자마자 버려지는 명함 계속 만드실 건가요? 돌아서면 누구지? 바로 잊혀지는 명함 계속 만드실 건가요? 주변 누군가의 명함 하나로도 가장 큰 고객이 될 수 있고 충성 고객까지 되기 가장 쉬운데 그대로 흘려보내실 건가요? 작고 하찮은 명함이라고 절대 우습게 보면 안 돼요. 거대 플랫폼과 마케터들에게 돈, 시간, 노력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탈탈 털리는 안타까움에 이를 돕고자 해요. 여기 빵집 전문 세무사 명함에서는 세무사 명칭과 자신의 스토리 두 가지만 얘기했지만 어느 업종도 가능한 9가지 특별 제작 비밀을 추가로 다음에 계속 무료로 드려요. 다음 편은 말 한마디 안 하고 25분 만에 저절로 계약되는 어느 영업왕의 기발한 명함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소상공인 마케팅협회 마케팅 지도사 황룡드림. 감사합니다. 바른 길이 아니면 걷지 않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고 구조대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더욱 힘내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로 지금 오세요.